북한은 세계 최악의 빈곤국이다. 경제 자유지수 177개국 중 꼴찌다. 1인당 국민소득은 142만 원에 불과하다. GDP는 남한의 54분의 1이다. 주민들의 삶은 비참하다. 국방에 자원을 쏟아붓는다. 북한은 막장 국가로 불린다. 하지만 과거엔 남한보다 잘 살았다. 1960년대 북한의 1인당 소득은 137달러였다. 남한은 94달러였다. 북한은 남한의 1.5배를 앞섰다. 군사력도 남한의 2배였다. 평양은 서울보다 발전했다. 지하철이 1년 조 개통되었다. 컬러TV는 남한보다 6년 빨랐다. 북한의 경제는 강력했다. 그런데 왜 몰락했을까? 그 이유를 알아보자. 북한의 역사는 김일성으로 시작된다. 1945년 해방 후 북부에 들어왔다. 그는 소련의 지원을 받았다. 공산주의로 북한을 세웠다. 김일은 남한까지 원했다. 1950년 6월 25일 전쟁을 일으켰다. 6.25 전쟁은 비극이었다. 1000만 명이 재난을 겪었다. 인구 절반이 피해자였다. 이산가족도 수백만 명이었다. 북한은 실패했다. 80만 명이 사상자가 발생했다. 중국군 지원이 없었다면 멸망했다. 공업의 60%가 파괴됐다. 북한은 폐허였다. 하지만 놀랍게도 회복했다. 전쟁 후 김일성의 비판이 쏟아졌다. 그는 책임을 정적에 돌렸다. 정적을 간첩으로 몰았다. 숙청하며 권력을 굳혔다. 소련과 중국의 지원을 요청했다. 막대한 자금이 들어왔다. 북한은 공산권의 요충지였다. 물심양면 지원을 받았다. 김일성은 천리마 운동을 벌였다. 주민을 대규모 동원했다. 쌀밥과 고깃국을 먹이자 경제가 빠르게 재건됐다. 1960년대 북한은 번영했다. 국민소득이 남한을 앞섰다. 석탄, 철광석, 비료 생산이 강했다. 발전량은 남한의 5배였다. 화학비료는 20배였다. 평양은 발전된 도시였다. 남한은 가난에 허덕였다. 북한이 경제를 압도했다. 김일성은 욕심을 냈다. 통일을 꿈꿨다. 더 발전하면 남한을 흡수할 수 있다. 군사력을 키웠다. 예산의 30%를 국방에 썼다. 경제도 동시에 밀었다. 중공업, 견공업, 농업을 모두 키웠다. 자원이 부족했다. 김일성은 자존심이 강했다. 외부 지원을 거부했다. 민족 자립 경제를 추구했다. 자력으로 발전하려 했다. 하지만 자원이 부족했다. 경제에 한계가 왔다. 1960년대 중반 침체가 시작됐다. 남한은 급성장했다. 1963년 박정희가 집권했다. 남한 경제가 도약했다. 1974년 남한 소득은 752달러였다.
북한은 515달러였다. 남한이 북한을 추월했다. 경제 규모도 앞섰다. 김일성은 충격을 받았다. 무리한 정책을 멈췄다. 새로운 방법을 찾았다. 외국에서 돈을 빌렸다. 1970년대 유럽은 돈이 넘쳤다. 은행들이 대출을 했다. 북한은 22억 7천만 달러를 차입했다. 2조 원이 넘는다. 김일성은 투자에 나섰다. 경제가 활기를 띠었다. 지하철과 컬러 TV가 생겼다. 생활 수준이 올라갔다. 1975년 북한 소득은 592달러였다. 남한을 근소하게 앞섰다. 평양은 황금기를 맞았다. 북한은 자화자찬했다. 하지만 문제는 심각했다. 투자는 성과를 내지 못했다. 수출이 필요했지만 선진국은 북한 제품을 사지 않았다. 무역 상대가 제한됐다. 적자만 쌓였다. 김일성은 과잉 생산을 지시했다. 물품이 산더미처럼 쌓였다. 1970년대 석유 파동이 왔다. 원유 가격이 폭등했다. 북한은 무역 대금을 갚지 못했다. 경제가 썩어갔다. 빌린 돈을 갚을 수 없었다. 파산 위기에 몰렸다. 김일성은 충격적인 결정을 했다. 채무불이행을 선언했다. 돈을 안 갚겠다. 140억 달러를 떼먹었다. 17조 원에 달하는 금액이다. 북한은 신용불량 국가가 됐다. 보통 국가라면 끝장난다. 아무도 믿지 않는다. 하지만 북한은 살아남았다. 소련과 중국이 지원했다. 지리적 중요성 때문이었다. 공산권이 보호막이 됐다. 빌려준 국가들은 분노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다. 1980년대 북한 경제는 어두웠다. 몰락이 시작됐다. 김일성은 잘못된 판단을 했다. 자존심에 집착했다. 남한은 12% 고도성장했다. 무역은 북한의 11.5배였다. 김일성은 보여주기에 몰두했다. 체제 우월성을 과시했다. 1984년 남한에 대홍수가 왔다. 2,500억 원 피해였다. 김일성은 구호물자를 제안했다. 우리가 잘 산다. 남한은 이를 받아들였다. 쌀, 옷감, 시멘트를 요청했다. 북한은 당황했다. 자존심상 물자를 보냈다. 중국에서 물자를 빌렸다. 막대한 비용이 들었다. 1988년 서울올림픽이 열렸다. 한국의 위상이 높아졌다. 김일성은 자존심에 상처를 받았다. 평양에서 행사를 열었다. 1989년 세계학생 축전을 개최했다. 2만 명이 참가했다. 15만 명 수용 건물을 지었다. 60억 달러를 썼다. 7조 4천억 원이 투입됐다. 관상용 건물이었다. 공산체제는 수익을 낼 수 없었다. 돈만 낭비됐다. 서해 간문건설도 실패였다. 70억 달러가 날아갔다. 대동강 물을 조절하려 했지만 공사가 부실했다.
간무는 문제투성이었다. 복구팀이 상시 대기했다. 기후변화로 어획량이 줄었다. 배도 못 다녔다. 외화 보유고가 바닥났다. 경제가 무너졌다. 1991년 소련이 붕괴됐다. 공산권 유통망이 끊겼다. 자원 조달이 불가능해졌다. 북한 경제는 붕괴됐다. 1995년 폭우와 가뭄이 왔다. 3년간 피해가 컸다. 식량 배급이 끊겼다. 33만 명이 굶어 죽었다. 북한 청년 신장은 남한보다 8.8cm 작았다. 고난의 행군이었다. 1994년 김일성이 사망했다. 82세였다. 주민들은 공황에 빠졌다. 김정일이 권력을 이어받았다. 지도부는 불안정했다. 체제 붕괴가 예상됐다. 하지만 북한은 무너지지 않았다. 김씨 일가의 전략 때문이었다. 김일성은 주민을 통제했다. 반란을 막았다. 고난의 행군 중 불만이 커졌다. 그는 간부를 비판했다. 내 잘못이 아니다. 간부들이 명령을 잘못 이행했다고 했다. 주민들은 김일성을 탓하지 못했다. 그는 완벽한 수령이었다. 장사를 허용했다. 불만을 잠재웠다. 사회주의에서 장사는 금지였다. 하지만 생존을 위해 허락했다. 간부들의 반발은 없었다. 김일성이 정적을 숙청했다. 권력은 그에게 집중됐다. 루이 14세보다 강력했다. 김정일은 2만 5천 명을 숙청했다. 심화조 사건이었다. 군을 장악했다. 선군 정치로 공포 통치를 했다. 주민들은 따를 수밖에 없었다. 체제는 유지됐다. 대외적 환경도 도왔다. 북한은 기적적으로 살아남았다. 김정은은 2011년 집권했다. 북중 무역으로 안정됐다. 하지만 제재와 코로나로 위기다. 경제는 여전히 최악이다. 기대수명은 남한보다 13세 짧다. 무역은 남한의 1766분의 1이다. 군사력 격차는 비교 불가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이다. 북한은 핵과 미사일을 개발했다. 비대칭 전력을 키웠다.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보유했다. 핵무기는 20개 이상이다. 도발을 반복한다. 체제 충성을 강요한다. 북한의 위협은 계속된다. 평화를 위해 대비해야 한다. 사회적 논의가 필요하다. 다양한 수단을 마련해야 한다. 북한의 초기 성공은 소련과 중국 덕분이었다. 지원이 컸다. 김일성의 동원력도 강했다. 천리마 운동이 효과적이었다. 하지만 욕심이 화를 불렀다. 군사와 경제를 동시에 키웠다. 자립경제는 한계가 있었다. 자원이 부족했다. 남한은 체계적으로 성장했다. 박정희의 리더십이 빛났다. 북한의 차입은 단기 효과였다. 무역은 실패했다. 석유 파동은 치명타였다. 경제가 무너졌다. 채무 불이행은 신용을 잃었다. 국제사회에서 고립됐다. 소련과 중국의 보호가 생명줄이었다. 하지만 한계가 왔다. 1980년대 자존심 싸움이 문제였다.
보여주기에 치중했다. 남한의 올림픽은 성공적이었다. 북한의 축전은 낭비였다. 서해 간무는 실패작이었다. 환경까지 망쳤다. 1990년대 소련 붕괴가 결정타였다. 자원 공급이 끊겼다. 자연재해가 겹쳤다. 주민들은 굶주렸다. 김일성의 사망은 혼란을 불렀다. 김정일은 공포로 통제했다. 북한은 체제를 유지했다. 주민 통제가 완벽했다. 김씨 일가의 숙청은 반발을 막았다. 권력이 집중됐다. 장사 허용은 불만을 줄였다. 생존 전략이었다. 김정일의 선군 정치는 군을 앞세웠다. 체제를 굳혔다. 김정은은 초기에 안정적이었다. 북중 무역이 도왔다. 하지만 제재가 발목을 잡는다. 코로나로 국경이 닫혔다. 북한 경제는 여전히 최악이다. 빈곤은 해결되지 않았다. 핵개발은 생존 전략이다. 국제사회를 위협한다.